오케이, 오늘 또 새로운 템트리가 또 발견됐어요. 기회! 이게 팔 초마다, 그러니까 싸우지 않을 때 물관이 올라간단 말이야.
대중을 보호할 수 없는 법은 그저 모용진일 뿐이죠.
관통력이. 그래서 이 첫 코어로 이거 가면서 이거 좀 좋아 보이더라고, 확실히.
First Blood.
예? 또 케이틀린은 선바다로 먼저 많이 때리기 때문에 기회 방관 케틀, 기회랑 또 좋은 거 하나 더 있어. 오마니형 공격력 상승, 자존심, 조각상, 오마니형.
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지 않겠어.
재밌는 템들도 많이 나왔죠.
또 사건을 해결하기도 하죠.
오, 숨어있는 거겠지? 뭐야? 왜 저기서 나오지? 난 저기 부시에 있을 줄 알았는데? 근데 도란검 시작이 좋긴 한데 방관 캐틀은 빨리 코어를, 오 뭐야, 코어를 완성시켜야 돼가지고 롱소드 이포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도란검 효율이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당신이 한 발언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 먹어볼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다음 사건은
이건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와, S 클라스!
너무 쉽게 끝나버렸네.
와, 타가! 미쳤구나 그냥.
늘 혼자 건드리지 마세요. 흥미로운 사건은 언제나 환영이죠. 어디 이번 사건도 잘 처리할 수 있나?
기회 갈 거예요, 여러분들. 기회 첫 코어로.
지루할 틈이 없군요. 덫은 신경 쓰지 마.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왜 맞아? 아씨.
어딜 편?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와 진짜 이런 십억가를 당하네.
저한테 자비란 없어. 어딜 간 누구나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스펠이 없어가지고 조금 빡세긴 하다잉. 와, 근데 배치라서 진짜 빠듯하다. 그죠? 이게 배치라서 애들이 어우 진짜 빠듯해 플레이가.
난 추격전이 좋더라.
제압되었습니다.
그럼 더 조심. 작은 단서 하나로 사건을 해결하기도 하죠. 표적 확인.
와, 인장질하는 거 봐. 존나 신났지 그냥 정글 아니 저 뭐야 팀빨 받아가지고. 이런 애들이 십깝죽이 그냥 깝죽이가 아니라 무난하게 뭐 커야지 뭐 어떻게.
빠른
이거는 좀 아까 좀 다이브 솔직히 개망한 거였는데 그래도 초반에 쌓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좀 덜 망해 보인다 이번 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각상 세워졌지 내꺼. 조각상 어딨어? 아, 아니구나. 아직 오만 아, 오만 안 갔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조각상 세워진 줄. 까비. 여기서 오만 갈게요 여러분들. 무라마나 가기 전에 오만까지.
수사를 시작하기 전에 증거부터 조사해야 하는 법이죠.
기회 오만. 또 기회에 또, 또 얘기를 해주자면 팔 초 동안 버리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지금 안 버린 상태잖아. 그럼 기회가 터져 있는 상태란 소리야. 이 기회가. 그러면 내가 만약에 스킬을 써서 맞추면은 기회가 터졌다 이런 거고.
실수는 용납할 수 없어요.
어, 지금은 미니언 칠 때는 안 터집니다 여러분들. 적팀을 때려야지만 터지거든요. 아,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마워.
와, 뭐야, 바론 개멋있게 나오네? 와우!
필트오버의 애완견? 난 시민들을 위해 봉사할 뿐이라고.
이거를 올라가면서 볼 줄이야.
제대로 사.
아, 진짜 지랄들을 한다, 진짜 지랄. <laughs> 아주 랄지들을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수사 시작.
갑자기 카타오.
수갑이나 채우려던 건 꼼짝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진짜 아주 오만하구나 애들이. 오만 바로 갈게요 여러분들.
학살 중입니다.
어? 뭐야? 아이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나 방금 인터넷 끊겼.
더블
와! 아, 나 인터넷 방금 끊겼어 진짜. 잠깐 여러분들. 잠깐 멈췄지? 잠깐 멈췄지 여러분들. 와, 나 살았네? 오, 다행이다. 아니 인터넷 왜 멈추냐 방금?
언제나 명령체계를 준수한다.
이거 적팀 디도스 공격한 거 아니야?
이것
적팀이 이거 배치라고 디도스 공격했다 진짜로. 케틀 이 새끼 컴퓨터 꺼야 돼 이러면서. 오만이 형 또 읽어주자면 적챔피언 처치 시 조각상 얻는다. 그 다음에 조각상 하나당 공격력이 십 플러스 일이 증가한다.
난 언제나 승리를 겨냥해 빗나가는 법은 없죠.
여러분들 킬 관여 이런 거 많이 하면은 또 많이 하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는 그러면 오히려 징수의 총보다 더 먼저 가야 되겠다 여러분들. 잘못됐다 내가. 징수의 총보다 다음부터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만이 형이 얘도 스택 쌓는 거라서 오만이 형을 좀 빨리 가야 되겠네.
어떤 상황에서도 훌륭한 수사관은 침착함을
아니 기회에 이런 애들이 좋아가지고 먼저 갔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각상 여러분들 어딨어 내 조각상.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별거 아니네.
조각상 세워, 어 여기, 여기 있다. 조각상 여러분들. 조각상 보이지? 조각상! <laughs> 조각상 보이지? 이거예요 여러분들. 조각상 지금 두 개 세워졌거든요?
지루할 틈이 없군요. 목표 확인.
전장의
조각상 하나 더. 어딨어? 조각상 왜 안 세워져?
죄의 대
아, 첫 번째 아이템은 잠깐만 알려드릴게요. 잠깐만요. 첫 번째 아이템은 기회라고 이제 물관이 올라가 있는 상태. 그러니까 물관이 팔이 올라가 있는 상태. 잘 봐. 근데 거기다가 내가 물관이 팔이 올라가 있잖아요. 그쵸? 봐봐.
하기 전에 증거부터 조사해야 하는 법이죠.
얘한테 그냥 날려보자. 얘한테 날려볼게. 봐봐. 딱 하면은 이게 어? 뭐야? 아니 이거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버그 아니야 이거? 아까는 잘 터졌었는데? 봐봐. 어? 안 터지는데? 이거 업그레이드 되니까 무한유지 아니야 이거? 원래 이게 쿨이 돌아요. 팔 초 동안.
티타임은 끝났어.
팔 초 delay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팔 초 이제 전투를 안 하고 그러면 이제 첫 어, 스킬 딜이나 궁딜이나 이런 거에 이제 물관이 붙어가지고, 그러니까 케이틀린 같은 경우는 선빵을 먼저 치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약간 뭐 선제 공격 같은 이미지라고 보시면 돼요.
진정한 전문가는 주변의 모든 걸 살펴야 하는 뿐이죠.
선제 공격 같은.
그럼 그렇지. 무법자는 용서할 수 없어요.
잘 가.
전설
와, 안 대로 가네 그냥. 오, 오, 제발,
뭐, 결국
학살 중입니다.
제발, 제발.
이렇게 됐네요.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오만했다 이거는. 인정? 근데 얘, 이, 나는 에이피템들 폭풍 섀도라, 폭풍 쇄도라고 저 철퇴같이 생기는 이거 있거든요. 요것도 에이피템 트리 되게 좋은 에이피템 트리 같다고 생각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무지게 다는 거 봐라. 내가 육 호 나왔을 때 애쉬를 원콤 냈거든? 그것도 서포터 애쉬? 레벨이 낮아야 돼, 원콤을 내려면. 근데 지금 이즈, 이즈 레벨 존나 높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동하자.
파괴했습니다.
와! 딜 다는 거 봐봐.
난 추격전이 좋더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무지게 달잖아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역 확보.
제압되었습니다.
아, 조졌다. 까비.
소환사 한 명이 게임.
그래, 만약에 제가 서포대시 최근에 서포대시 십일 렙인가? 십일 렙 때 내가 육 호 때 죽였거든? 내가 육 호 나오면은 오히려 지금 이즈도 죽일 수 있다는 딜이야. 그러니까 전 시즌 방관보다도 더 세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딱 딜, 딜 비교하면 알 수 있잖아. 크, 딜량 봐라, 딜량 봐. 또 배치고사라서 또, 또 팀들이 그 뭐야, 적팀들도 개빡세게 한단 말이야. 그래, 엄청 센 거야 진짜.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